이순신.
학익진을 펴라!
이순신 장군이 명령을 내리자 우리 함대는 양쪽으로 갈라지기 시작했어요. 갈라진 함대는 학의 날개처럼 늘어서며 진을 쳤어요. 한가운데에는 거북선이 새의 부리처럼 도사리고 있었어요. 둥, 둥, 둥. 공격 신호가 울렸어요. 학익진을 편 우리 함대는 새까맣게 모여있는 왜선을 향해 달려들어 포위하며 공격했어요.
으아! 괴물이다!
왜선은 마구 부서졌어요. 바다의 영웅 이순신은 천오백사십오 년 봄에 서울에서 태어났습니다. 아버지는 훌륭한 선비였으나 벼슬에 나아가지 않고 불우한 청소년들을 모아서 가르치셨어요. 어머니는 삭바느질로 겨우 살림을 꾸려나가셨어요.
내 증조 할아버지께서는 높은 벼슬을 지내셨단다. 어찌나 관리들의 잘못을 무섭게 따지셨던지 호랑이로 불리셨어.
이순신은 사형제 중의 셋째 아들로 아버지의 가르침을 받으며 무럭무럭 자랐어요. 어느 날이었어요.
방이 왜 이렇게 따뜻하지요?
새벽에 눈을 뜨신 이순신의 어머니가 남편을 흔들어 깨웠어요.
글쎄,
밖으로 나가신 어머니는 부엌에서 불을 떼고 있는 이순신을 보셨어요.
어린 이순신은
제가 물을 데워 놓았어요.
하고 어머니를 쳐다보았어요. 날씨가 몹시 추워서 이순신은 새벽에 나와 불을 뗀 것이에요. 이처럼 이순신은 어릴 때부터 부모님께 효도를 하였습니다. 십이 세가 되자 이순신은 열심히 글과 무예를 익혔습니다.
이제는 너희 글 공부가 그 정도면 훌륭하다.
글방 선생님께서 이순신에게 말씀하셨어요. 이 무렵 이순신은 자치통감을 비롯하여 대학, 중용 등의 어려운 역사책도 많이 읽었습니다.
이제부터는 무예를 더 많이 익혀야지.
이렇게 생각한 이순신은 과녁을 만들어 놓고 활쏘기 연습을 하였습니다. 탁! 처음에는 가까운 곳에서 활을 쏘다가 차차 뒤로 물러서며 연습을 하였어요. 이순신의 활 쏘는 솜씨는 뛰어났습니다. 이순신은 소년 시절에 늘 활을 메고 다녔어요.
저 청년이 활을 그렇게 잘 쏜대요.
청년이 아니라 소년이에요. 덩치가 커서 그렇지.
아유, 장군감이야.
사람들은 이순신을 보기만 하면 칭찬했습니다. 어느 날 한 선비가 마주오는 이순신에게 말을 걸었어요.
보아하니 무예보다는 시문을 더 잘할 것 같군. 부지런히 글 공부하여 과거를 보는 게 어떤가?
싫어요. 과거를 보아서 벼슬에 오를 사람은 많이 있습니다. 그보다는 왜적이 쳐들어왔을 때 나라를 지키는 굳센 무사가 되고 싶습니다.
이 꿋꿋한 성품은 훗날 나라를 구하는 데 큰 힘이 되었습니다.
이순신은 결코 출세를 하기 위해서 글 공부를 하거나 무예를 닦은 게 아니었습니다. 나라가 외적의 침입을 받았을 때 나아가 적을 막아내는 굳센 무사가 되기를 바랬어요. 그래서 이순신은 이십칠 세가 될 때까지도 무예만 닦았습니다. 이듬해 훈련원에서 별과 과거를 본다는 방이 나붙었어요.
나의 무예를 시험해보자.
이순신은 비로소 무과 시험을 치르러 한성으로 갔어요. 시험날이 되자 훈련원의 넓은 뜰에는 아침부터 전국 곳곳에서 무사들이 몰려왔습니다. 시험은 활쏘기, 칼쓰기, 창 던지기의 순서로 치러졌어요. 이순신은 마지막으로 말 달리기 시험을 치르게 되었어요.
이야, 저 젊은이의 말 타는 솜씨가 제일이야.
대단한 젊은이군. 사람들은 저마다 칭찬했습니다. 그 순간 말이 갑자기 멈추고 두 다리를 번쩍 들어 이순신은 내동댕이 쳐지고 말았어요.
저런! 다리가 부러졌나 봐.
이순신은 다리에서 피가 흐르자 버드나무 가지를 꺾어 동여 맸습니다. 다시 말을 타고 달리는 이순신에게 사람들은 우레와 같은 박수를 보냈어요. 하지만 이순신은 이 시험에 떨어졌습니다. 그로부터 사 년이 지난 뒤에야 이순신은 무과 시험에 뛰어난 성적으로 합격할 수 있었습니다. 시험관은 감탄했어요.
대학자도 알기 힘든 학식을 고루 갖추다니.
특히 이순신은 싸움에 필요한 병서에 환했어요. 이순신은 비록 삼십이 세라는 늦은 나이로 합격했지만 훌륭한 장수나 다름없었어요.
그해 십이월 이순신은 함경도의 국경지대로 가게 되었습니다. 여진족이 들끓어서 다른 군관들이 가기 꺼려하는 곳을 이순신은 기꺼이 가기로 한 것입니다.
국경의 방비가 이토록 허술해서야 어떻게 백성들이 마음 놓고 살 수 있단 말인가?
이순신은 국경지대에 이르자 병사들과 함께 군사시설들을 돌아보고 한탄했어요. 그날부터 진지 쌓는 일에 앞장서 국경지대는 이순신이 온 지 석 달도 안 되어 튼튼해졌어요. 국경지대에서 삼 년의 임기를 마친 이순신은 한성의 훈련원으로 전근되었습니다. 어느 날 상관인 서익이 이순신에게 지시를 했어요.
이 서류를 꾸며주게.
그것은 서익이 아는 사람을 승진시켜 주려는 도리에 맞지 않는 서류였어요. 이순신은 딱 잘라 거절했습니다.
이런 일은 절대로 할 수 없습니다.
이순신이 바다를 지키는 수군 만호로 승진되어 발포에 가 있을 때입니다. 톱을 든 병사들이 와서 오동나무를 베려고 하였어요. 그것을 본 이순신은
너희들은 대체 누구인데 남의 진영에 들어와서 함부로 나무를 베느냐?
하고 호통을 쳤습니다. 이때 한 병사가 거만하게 말했어요.
좌수사님께서 오동나무를 베어오라고 하셨어요.
오동나무는 왜?
거문고를 만드신답니다.
그냥 돌아가거라. 오동나무도 나라의 재물이므로 사사로이 쓸 수는 없다.
이순신은 모함을 받아 벼슬에서 쫓겨났어요. 서익이 조정에 터무니없는 고자질을 하여 수군 만호 벼슬에서 파면당한 것입니다. 그 뒤 다시 벼슬 자리에 나간 이순신은 전라 좌수사로 특진되었습니다.
왜적이 쳐들어오려고 하는 이렇게 위급한 때에 이순신으로 하여금 바다를 지키게 해야 하옵니다.
몇몇 신하가 임금님께 추천한 것이었어요. 이 무렵 일본은 우리나라를 침략하기 위해 모든 준비를 마쳐놓고 있었어요. 전라 좌수사가 된 이순신은 왜적의 침입을 짐작하고 거북선을 발명했어요. 아니나 다를까 곧 임진왜란이 일어났습니다. 왜적이 쳐들어온 거예요. 그들은 조총이라는 신무기를 가지고 부산으로 상륙하여 거침없이 북쪽으로 진격했어요. 선조 임금은 의주로 피난을 가게 되었습니다. 임진왜란이 일어난 것은 사월 십삼일인데 이순신에게 출동 명령이 내려진 것은 사월 이십육일경이었어요. 우리 수군은 왜적에게 형편없이 깨져 도망치기 바빴어요. 이순신은 서둘러 쳐들어가기로 했습니다. 이순신은 함대를 이끌고 바다를 누비며 왜선을 보는 대로 무찔렀습니다.
거북선이다! 이순신이다!
왜적은 이순신이라는 말만 들어도 도망쳤습니다. 나라에서는 이순신을 삼도 수군 통제사에 임명하고 그 공을 칭찬했어요. 그것을 시샘한 원균은 이순신이 왕을 몰아내려 한다는 소문을 퍼뜨렸어요. 그래서 이순신은 사형을 받을 뻔했어요. 일본으로 물러갔던 왜적이 다시 쳐들어왔어요. 그러나 원균은 싸움 한번 제대로 해보지도 못하고 패했어요. 나라에서는 다급해지자 다시 이순신을 내보냈습니다.
남은 것이라고는 부서진 배 열두 척밖에 없구나.
이순신은 실망하지 않고 배를 수리하여 바다로 나아갔어요. 노량 앞바다에서 왜선을 무찌르던 이순신은 그만 적의 총탄에 맞았어요. 숨질 때 왜적이 알까봐 나의 죽음을 알리지 말라고 한 이순신 장군. 이순신은 끝까지 나라를 지켰습니다.